여기가 유명한 약천사입니다. 약천사. 야, 오, 아름다워요. 모양새가 좋아요, 여기가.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 우리 저 노연금 시인님 아니십니까? 예, 예, 오랜만입니다. 여기서 보고. 얘가 지금 약천사인데 여기 한번 오셨어요?
아니요, 오늘 처음인데 정말 아름답고 좋습니다.
어, 그러죠? 예.
네네네.
아, 그래요.
네.
요만큼 서보십시오. 얼굴 한번 전부 보여드리게. 자, 어디 보고 어떻게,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들어갔다 나와서 제가, 예.
예, 예. 아니요, 보면, 현재, 현재 보는 상태에서 어쩌냐고요.
네, 너무 멋지고 정말 두 번 나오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러죠, 예.
오늘 보고 또 다시 언제 한번 나와서 봐야 되겠다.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요. 예.
네네네.
여기서 뭐 시, 시가 낭송할 거 있으면 시 낭송 하나 하실래요?
여기에서요?
예, 없어?
예, 바로 즉석에 나온 거 방문객으로 정윤정 시인의 방문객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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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번 해보세요. 예, 자.
네. 하루하루 여기 방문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방문객 정윤정.
음, 방문객. 예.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아, 예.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음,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어허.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이 내 마음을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아, 아, 좋습니다. 하여튼, 그, 우리 저, 어, 노영금 시인이 시를 그냥 낭송을 하니까 약천사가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제일 큰 대웅전입니다, 여기가. 음. 이야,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이 곧 돌아오구만. 에, 세계에서 가장 큰, 아, 한 건물로 이 대웅전이 가장 큰 건물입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잘 해놨네요.
예, 잘 해놨죠?
네.
예, 주변도 아름답고, 하지요. 음.
거대하네, 거대.
건축 법요식을 언제 한대요?
그, 예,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날에.
오월, 오월 이십팔 일 날인가?
이,
예.
여기 탑돌이는 이십육 일 날 하고, 법요식 이십칠 일 날 합니다.
오월 이십칠 일. 지금 써져.
제가 써줬구나.
여기까지 못 오시겠죠, 다시. 아, 칠, 아, 약천사, 아, 대웅전에 들어와서 지금 아미타 불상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칠 일 날. 부처님 씻어주는.
아, 오, 야, 아, 야, 아주 멋집니다.